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영다육입니다. 오늘은 요 앞전에 영상에 올렸던 새로운 아이들, 오늘은 분갈이를 다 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어떤 아이들이 어떤 화분에 살고 있나 하나하나 담아 보겠습니다. 이 아이는 파랑새인데요. 파랑새는 조금 좀 큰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줬어요. 좀 얼굴이 좀 많이 커지라고 여기다가 분갈이 해줬고요. 얘는 웨이스트 레인보우 금인데요. 이 아이는 요 빨간 화분에다가 해줬답니다. 이 아이는 로메오인데요. 로메오는 이렇게 좀 얼굴이 적어서 이렇게 적은 화분에다가 해줬답니다. 또 같은 화분에 마왕이 들어가 있답니다. 이렇게 살고 있어요. 예쁘죠, 마왕? 지금 화분에서 꽉 차기는 하는데요. 그래서 예쁜 것 같죠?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블랙킹인데요. 블랙킹은 조금 사각 화분인데요. 중간 정도 돼요. 여기다가 해줬고요. 색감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저녁인데도 새들이 많이 짹짹거리죠. 이렇게 다섯 아이들 이렇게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줬어요. 어떤가요? 예쁜가요?
요 아이들이 이제 뿌리가 분갈이 할 때 뿌리가 바싹 말라 있어 갖고 물 좀 살짝 주려고 해요. 낮에는 못 주고 이제 지금 저녁 때라 이렇게 물 좀 줄까 합니다. 이렇게 가해를 준다 해도 이렇게 아이들한테 이렇게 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뽁뽁이로 털어주면 되고요. 특히 생장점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요. 이렇게 다섯 아이들 분갈이 해서 이렇게 영상에 좀 담아봤답니다. 감사합니다.